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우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 이슈 칠월 넷째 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치과의사라면 누구나 쉽게 디지털 덴티스트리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됩니다. 한국국제구강임플란트학회가 오는 팔월 십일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승상강의실에서 이공이사 하계학술대회를 개최하는데요. 내가 쉽게 계획하는 디지털 덴티스트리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학술대회는 치과의사가 디지털 덴티스트리의 개념을 배우고 치료계획에 접목시키는 방법에 초점을 둔 다양한 강연이 진행될 예정으로 벌써부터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를 앞두고 한국국제구강임플란트학회 염문섭 회장은 우리 치과계에 디지털이 왔다고는 하지만 아직 일부 치과의사들은 디지털에 직접 관여하지 못하거나 또는 치료계획에 접목시키지 못하고 치아를 스캔해서 보내는 정도에 지나지 않고 있다며 이번 학술대회는 치과의사 본인이 디지털 덴티스트리의 명확한 개념을 가지고 치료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염문섭 회장도 직접 연자로 나서는데요. 염 회장은 내가 계획하는 디지털 가이드 임플란트를 연제로 그동안 경험을 통해 얻은 임상 노하우를 여과 없이 공개해 참가자들이 디지털 임상에 도움을 줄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디지털 허브 치과 천세영 원장의 디지털 임플란트의 정밀도 향상을 위한 고려사항 강연과 디지털 프라임 치과 정유석 원장의 디지털로 하는 틀니 풀 아치 강연, 예담치과병원 강재석 원장의 무치악 환자에서 구강 스캐너를 이용한 model free full arch 수복과정 강연 등 참가자들이 디지털 임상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예정입니다. 치과의사 보수교육 이 점이 인정되는 이번 학술대회는 치과의사뿐만 아니라 치과기공사, 치과위생사도 참석해 치과 내에서 디지털 덴티스트리의 장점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학술대회 등록 및 기타 문의는 한국국제구강임플란트학회 사무국으로 하시거나 치과의사신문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덴탈 시그널 치과 김아현 원장이 지난 칠월 십삼, 십사일 일본 오사카 대학 스이타 캠퍼스 컨벤션에서 열린 일본 구취학회 제십오 회 학술대회에 초청 연자로 나서 강연을 펼쳤습니다. 김아현 원장은 임상 구취조절 분야의 권위자 고 혼다 선생의 구취조절 연수회를 수료한 바 있으며 한국인으로서는 유일하게 일본 구취학회 인정의 자격을 취득하고 국내에서 혼다식 구취조절법을 보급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번 초청 강연에서 김 원장은 한국개인치과의원에서의 구취증 치료를 연제로 구취 환자 예약부터 진단, 치료, 사후관리까지 구취증 환자의 실제 진료 과정을 상세히 전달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김아현 원장은 이번 강연은 혼다 선생님께 연수를 받은 이후 십 년간의 구취증 환자 치료를 정리하는 계기가 됐다면서 앞으로 김아현 원장은 혼다 선생님의 저서를 번역하고 구취증 치료와 관련한 본인의 저서를 집필하는 등 구취조절법을 정리하면서 저변을 확대하는 데 힘을 쏟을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 구취치료가 치과 영역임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치과 진료 현장에 구취치료를 보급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